제일 쉬운 게 클라 레벨 8이어도 랄프는 그냥 그럼. 4초 컷. 누가 하려면 4초 컷이 가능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스피디하게 가봅시다. 이런 거는 게임이 안 돼요, 나한테. 오, 미안해. 오씨. 게임이 안 돼. 인간의 최고 존엄을 오늘 다 보여주겠어. 죽을래? 어디 이 새끼가, 씨. 어, 뭐야? 와봐. 와봐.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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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야. 왜 안 나가? 야, 김 오면 안 되지. 뭐야? 오지마, 이 새끼야. 허? 발악을 하는구만, 컴퓨터 따위가. 뭐 어쩔 건데. 오, 깜짝이야, 이 새끼가, 씨. 놀랬잖아. 씨, 졸라 잘 쫓아오네? 생각보다 잘 쫓아온다?
아! 아니죠, 웨이브. 안 돼, 컴퓨터는 이제. 컴퓨터는 나 이길 수가 없어요. 하야킥? 내가 오락실에서 이걸로 얼마나 컴퓨터를 정복하고 다녔는지. 누가랑 이것만 있으면 돼. 이게 CPU 수준이라는 거야. 레벨 8이고 나와가지고. CPU를 정복하는 거야. 정복, 정복. 니네가 만든 덫에 니가 빠진다. 엥? 저기 저렇게 좋았나? 끝! 깔꼼. 좋았어. 야래 야래. 그건 안 된다 자식아. 영감님? 영감님? 참나 씨. 누구나 알고 있는 셉셉이. 약간 타임러시 하는 기분으로.
어? 안 되죠. 넌 없지. 받아치기가. 오호! 무서워라. 우후, 무서워. 루갈이 보스야, 루갈이. 잠깐 무서웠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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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갑자기 전기 맞고 맛이 갔나. 끝났죠?
楽にしてやる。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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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왜 그래. 어이. 헐? 어디? 뭐야? 뭐야, 이 새끼? 어? 내 루갈! 갑자기 반항하는데? 갑자기 반항하는데? 죽어라, 이 자식아. 반항한 대가다. 뭐에 따로. 탁, 탁, 탁. 꿀이야, 끝.
아. 아! 아, 뭐야! 장품 안 나왔어! 에이씨. 어허, 이 친구가, 어? 이게, 아이야! 아, 쉬워. 거의 끝나가는구만. 핫! 핫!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허! 어, 선생님? 어야야야, 야야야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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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뒤져. 가라, 안되겠다. 어디로 올라 그래, 씨. 레프갱 카이저 웨이브, 레프갱 카이저 웨이브. 기스와 크라우저의 융합이다. 끝났죠? 끝났어. 크, 멋있다. 난 얘네가 언제 기 모을지 다 알고 있단 말이야. 타, 어, 선생님? 야, 그냥 끝내자. 그냥 가라, 그냥. 끝났어, 너. 저 제노사이드 3단 콤보 쓸 때가 제일 멋있더라. 95년 땐 저 3단 쓰는 맛으로 게임을 했다고 내가. 죽어. 귀찮은 녀석. 내가 이것만 쓰는 이유는 기술로 죽여야만이 우리가 염원하는 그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그래, 얘는 피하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거 해줘야 95년 당시에 뒤에 갤러리들한테도 예의였다고. 이 자식. 얘는 그냥 죽여도 돼. 어차피 뭐가 없거든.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다 안 돼. 너 왜 이래?
가라 너도. 맞을 때 됐어. 그만해. 그만 버텨. 왜 그래. 그만 버텨라. 그만 버텨. 그만 버텨 이씨. 언제까지 할 거야. 이게 진짜. 아, 선생님. 제노사이드 커터! 봐줬다. <laughs> 아! 어디 웃고 있어. 잘가. 오레노 가치다. 나의 승리다. 딴. 딴. 초특급 셉셉이. 우와! 오! 픽살났어! 젠장 이걸로. 아, 실패. 실패했으니까 그냥 넘기기. 얘는 그래도 쉬운 편이야. 하이데른 빼고. 하이데른 좀 말을 안 듣고. 얘 좀 말을 안 들어, 대장이라고. 아, 왜 그래! 녹즙펠! 아, 참. 그럴 줄 알았다, 진짜. 나이스. 브라질 팀에, 얘네 브라질 팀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제일 쉬운 게 클락, 레벨 8이어도. 랄프는 그냥 그럼. 4초 컷. 누가 하려면 4초 컷이 가능합니다. 시작하자마자. 클락도 내가 점프하면은 강발 내밀 거야, 기본기. 그러다 나한테 맞아. 봐봐요. 아니네. 강발. 아씨, 젠장. 얘가 다르잖아. 강발. 강발. 그때 말고 타이밍이 다른데? 아, 4초 컷 끝났잖아, 너 때문에. 원래 클라크가 제일 잘 걸리는데, 4초 컷은. 엉뚱한 랄프가 걸리고 얘가 발악을 하네. 봐봐. 이렇게 뛴다고. <laughs> 저러기 때문에.
What? 내가 왔다. 사이슈는? 얘도 별거 없어. 우리가 항상 야비한수 깬다고 어렵게 했지만 오지마. 잠깐만요. 너 오면 안 되는데? 끝났어 이러면. 우리가 항상 어렵게 맞이했던 사이슈도 사실은 루갈에 이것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죽게 돼 있어요. 이렇게 쉽게 무난하게 지나가고, 루갈 대 루갈 어떻게 하냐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사람한테. 끝났어요. 이렇게 아주 쉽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죽여버리면 됩니다. 끝. 이렇게 깨면 된다고.